Howling at the moon.
말리 스캡스.
계셨나요?
어디 보자. 이세라 쓸모없죠? 플러글 괜찮죠? 갤리윅스 좋죠? 브란 그냥 그렇죠? 크툰 쓰레기죠? 제피 좋죠? 어? 괜찮은데 이번 판? 이번 판 좀 라인업 괜찮네요. 이번 턴에 만난 애를 찾지. 다음 턴에 만난 애가 토큰 들고 있어야 되는구나. 토큰?
박진감 넘치는
가매시네. 요것도 괜찮네요.
무너지기 전 높이 쌓아올려라. 불을 빌어요, 친구.
도둑놈들이 잘 사는 세상인데 난 못 살아. 도둑도 급이 있지. 난 못 살아.
박진감 넘치는군요. 박진감. 자투리 재료라도 제 찌개에 넣을 자리는 남아있지. 좋은 색이에요.
아, 어떡하지? 한 턴 맞을까? 한 턴 맞자! 뭐야?
전장에
뭐뭐 할 그게 안 되는데. 뭐뭐는 좀 근데 너무 어렵다. 아, 어떡하지? 뭐뭐 망꾼, 뭐뭐 망꾼, 뭐뭐 망꾼. 아, 이것도 고민되네. 올챙이. 아, 이게 아니라 이거. 야, 이거 환카 되네. 바공사. 아, 망꾼 좋았다. 이거 오발하면 되겠네.
정말 잘하시는군요.
잘하긴 하네. 이번 멀록이 많네. 가져올 게 많네. 이런 판 오히려 테스해야지. 슈퍼금 치는데.
똑똑히 보여주셨군요.
똑똑히 보여주셨군요. 아, 그냥 영능 누르고 다음 턴에 할까? 너 뭐 들고 있니? 용족이면 그냥 하자. 뜨아! 노미? 이번 턴에는 뭐 못 내긴 하는데 다음 턴부터 노미? 아, 노미 해 그냥. 이거 노미하고 제피르스 각 보자.
매운맛을
제피르스 만날 각을 보자.
아이씨. 아, 교환 구리네. 아, 교환 진짜 못하네.
제 몫을 톡톡히 해내는.
플러글? 아, 사성 3개인데 개꿀이다. 근데 브란이 없어.
아, 정말 작은 친구로군요.
아, 이거 멀록인데. 아니 씨. <laughs> 아니 이거 정령이 아닌데. 노미 갖다 다시 팔까? 아, 이거 몰록이잖아. 앞만 봐도. 노미 팔자. 천에. 와씨, 야, 시림빛 안 나왔어. 대박. 아니 시림빛 안 나왔어. 이게 웬걸? 야, 황카 2개다. 이건 브란 떠야 된다 진짜. 야, 이건 브란이다. 씨발.
탁월한 수예요.
아, <laughs> 씨. 아, 좀 아쉽네요. 아니, 좀 아쉽네.
지금처럼만 하면 돼요.
아, 여 브란 있네. 아, 이걸 가져왔어야 했네. 아, 이번 판 테스판이야. 아, 씨발, 테스였으면은. 아, 저거 존나 훔쳐오고 싶다.
해내실 줄 알았어요.
야, 너 뭐 들고 있냐? 혹시 브란? 나쁘지 않아. 2개 들고 있자. 그리고 이거 한번 브란 한번 셉쳐오고.
난 진정한
귀여운 느조스였습니다. 이거 한번 하나만 쓸까? 하나 정도? 한 장 정도?
너한테 생각하라고 돈 주지.
나쁘지 않네요. 아, 한번 돌려. 나이스.
게임 정말 잘하시는군요.
아, 씨, 나 빼고 다 있네. 아니, 영능에서 안 나와 왜. 테스판이다 이거는.
매번 이길 수는 없죠.
도둑은 도둑인데 2차 전직을 잘못했네. 진짜 쓸모없다. 어허. 아이씨, 이거 망꾼 떠버리면은 손해잖아.
세계의 원수들이
어, 떴다. 아씨, 망꾼 안 떴어. 다행이다. 아씨, 망꾼 떴으면 존나 손해였는데.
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.
하나 있는 게 일단 이거 써.
네 소원은 내가 결정한다.
어? 브란이 안 나오면. 아, 아씨! 아니, 이게 아닌데.
아이 브라울 아니.
타고나셨네요.
이거 내가 손에 있는 비송을 생각을 안 했네. 아, 얘도 안 나오냐 근데? 빌지워터 이것도 안 나왔지? 아이 비송 너 뭐야? 아이 개송건디. 야, 씨, 언제 삭제해요? 못난 놈. 아무도 널 좋아하지 않아. 아, 이거 브란 먹었으면 황금인데. 아, 이거 그냥 버리자. 꺼져. 아, 영능 존나 누르고 싶다. 근데 눌러봤자 쓰레기밖에 없는데. 상대 뭐 들고 있었지?
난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.
아, 개쓰레기네. <laughs> 뭐 없었네. 흉 나중에 내자.
탈락을 피할 기회는 아직 남아있어요.
아, 탈락 안 해요 아저씨. 어? 탈락하겠다. 아씨, 아디나가 아니. 아! 아니 왜 거기! 아니 존나 못해! 오! 1위죠? 이것도 flag예요. 우승 flag.
새로운 하수인들을 보여드리죠.
일 남기고 우승한다는 flag. 아, 씨, 아, 플러그 때 이게 없어. 아, 근데 어쩔 수 없었어. 데로터 팔 수밖에 없었어. 아, 있었으면 개꿀인데. 어? 했다! 아, 내 눈! 내 눈! 아! 눈 감아! 눈 감아. 나가긴 뭘 나가, 이씨.
마지막 경고다. 마지막 경고다.
아, 좀 치명적인데. 아, 황금 불안인데, 아니. 아니야, 정신, 아, 아니, 왜 그래. 아니, 너 왜 그래. 이거 그냥 팔자. 아, 황보였으면 천보였다. 김래야! 김래씨! 아니, 이건 하자. 스탯이나 키우자. 어쩔 수 없다. 아이씨, 독성 하나 넣자. 아니, 근데 독성 이거 안 될 텐데, 이거. 이거 어느 세월의 독을.
그 하수인을 상대하려면 골머리를 앓게 될 거예요.
아, 황금브란. 근데 황부해도 이거 독성인 거 생각하면은 일단 교환하고. 아, 된 거 같은데. 아, 일 뭐야! 일 뭐야! 안돼! 독성! 어! 이겼네요. 존나 잘하죠? 내가 flag라고 했죠? 우승 flag라고 했죠?
박진감 넘치는군요.
아, 진짜 박진감 넘치네. 너 브란 있었니? 쓸모없네. 아,
우리 자유다. 넌 신성한 땅을 침범하였다.
성스러운 빛을 믿고 분노를 제어하십시오.
침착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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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, 그냥 다른 거 찾을까? 망군?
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.
아, 어떡해 엄마. 아, 나 진짜 황금 브란이면 이거 천본데 씨, 천보도 말인데 씨. 아, 이거 살기만 하면 순방인데 애들 다 실피다. 아, 나쁘지 않. 아, 이건 나빠. 좋아. 살았죠? 예. 나가이자 아닌가? 아, 킬각이 안 나오네. 나머지 근데 거의 다 죽을 듯? 그죠? 두 명 죽을 듯. 두 명 죽었네. 딱 순방이네. 안돼. 1등 flag 내가 말했지.
보여주셨군요.
어때? 바로 1등 flag 나오죠? 아, 아씨. 아, 천번역 이걸 먹을라 했는데. 쿠투는 천번역 안 모으고 뭐하냐?
자투리 재료라도 제 찌개에 넣을 자리는 남아있죠.
천번역 모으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오... 한번 일단 써보긴 하자. 어차피 본전이니까.
제 용의 분노는 당신 것입니다.
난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.
그럼 그렇지. 굴? 아, 좀 이따가 다른 애들 천보 있는 애 누구 있냐? 얘 흉합체 생각하면은 굴 사놓을까 그냥? 굴 들고 있을까? 이번 턴에 이긴다고 치면은 있는 게 나을 듯? 이번 턴에 쓸 건 아니고.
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.
어, 아씨.
언제나 동전 하나는
오케이. 아, 그걸 왜! 야, 뭐해! 그걸 왜 벗겨주고 다시 입혀!
아, 얘 에너지 33 너무 많다.
해내실 줄 알았어요.
아, 플러글 네이노.
이 게임 정말 잘하시는군요.
아씨, 구울 안 내는 게 나았을 거다. 이러면은 뭐 근데 둘이 쌤쌤인데? 이거 잡지? 아, 와! 야, 씨! 아니! 아니! 뭐해! 아, 진짜 아까 전에 황금브란 못해서 그래. 셀프 햄파 해가지고 그래. 황보했으면은 슉슉샥샥 해가지고 슉슉샥샥 할 수 있었는데. 아니 바본가봐 진짜. 어떡해 진짜 이 바보를 어떡해. 머리 놔뒀다 뭐하냐? 머리로 못이라도 박아. 아! 아!